풀버전 영상을 간추린 짧은영상입니다. 자세한 영상레시피는 풀버전 영상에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하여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떠오르지 않게 이런 얄팍한 접시나 무거운 거를 이용하셔 갖고요, 덮어놔 주세요. 우와, 잘 된 것 같아요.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렇게 색깔이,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 손으로 만질게요. 이렇게 작은 걸로 보여드릴까? 자, 이 정도. 이렇게 색깔이 잘 나왔어요. 좀 가깝게 비춰갖고 보여드릴게요. 카메라를 내려가지고 가깝게 비춰갖고 보여드릴게요. 어, 간장색에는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두릅이 아, 시래기 말릴 때 그 색깔, 간장색이 입혀져 갖고 옅은 연두색, 연두색과 검정색의 중간적인 색깔이 나와 있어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드실 수는 있는데요. 그래도 한 보름 정도 지난 후에 드시면 맛이 확연히 차이가 나게끔 맛있어지니까 보름 정도 냉장 보관 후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깨도 좀 뿌리시고요. 붉은색이 있으면 더 맛있어 보이니까 홍고추도 위에다가 상에 내실 때 위에다 얹어 놔 주세요. 예, 다 됐어요. 이렇게 해갖고 상에 내시고요. 상에 내실 때 조금 디피 좀 예쁘게 하셔갖고 내시면 훨씬 더 식욕이 돋아지니까 이렇게 예쁘게 디피 하셔갖고 고기쌈 하셔갖고 막 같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어머니 모시고 나올게요. 엄마 드셔보세요.
이게 뭐야?
어, 두릅 장아찌.
두릅이야? 어, 응.
아, 일주일 전에 담갔는데 엄마 안 계실 때 담가갖고 음, 드셔봐.
맛있겠다. 이거는 뭐야?
이거 산마늘이야. 요거 산마늘에 싸서 고기랑 같이 해갖고 얹어서 드셔도 되고 그냥 예전처럼 요거 두릅에다가 고기 얹어갖고 드셔도 돼.
어,
요거 한번 드셔볼래?
어.
자.